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지대학교 이영권 교수입니다. 자, 요즘에 사회공헌, 사회공헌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성공학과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를 제가 그동안 쭉 연구한 거를 두 단계로 오늘과 다음 비디오를 통해서 설명드릴까 합니다. 우선 사회공헌이라는 것이 왜 필요하고 왜 해야 되는가 하는 것들에 대한 것만 오늘 우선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노블리스 오블리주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있는 자들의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는 것, 뭐 이런 뜻이죠. 사실은요, 이 노블리스 오블리주라는 말은 고대 로마 시대 때에 상당히 유행을 하면서 지금까지 왔던 가진 사람들에 대한 사회적 책임을 논할 때 꼭 쓰이는 중요한 용어입니다. 로마가 오랜 동안 전 세계를 지배한 강력한 제국을 이뤘던 것 중에서는요, 여러 가지 뭐 잘한 점 못한 점도 있지만 가장 강력했던 게 귀족 중심의 정치를 나름대로 잘 끌고 갔던데 그 원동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귀족 정치가 일방적으로 자기들의 권리만 가져갔다면 아마 오래 버티질 못했을 가능성이 많죠. 그런데 참 신기한 게 로마에 대한 공부를 하면 할수록 우리가 느끼는 게 뭐냐면, 로마는요, 거기에 있는 귀족들은 사회적으로 많은 권리를 취득했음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사회에 책임을 져야 된 obligation, 의무를 다하는 모습이 바로 그들의 사회를 유지한 대단히 중요한 주추철의 역할을 했다라는 것을 우린 발견하게 됩니다. 이 사회공헌이라는 것들의 가장 중요한 근본적인 개념은요, 이영권이라는 사람이 만약에 대한민국 사회에서 나름대로 성공의 길을 잘 왔다면은 제가 지금 태어나고 공기와 물과 사회적으로 여기서 주는 영양분을 충분히 흡수했기 때문에 이영권이라는 사람의 오늘이 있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사회에 감사함을 표시하는 과정입니다. 따라서 본인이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처럼 행동하거나 만약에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건방진 생각을 하고 있다면은, 그리고 내가 내 힘으로 번 건데 뭐 라고 생각한다면 큰 중요한 한 가지가 빠져 있죠. 바로 우리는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clears throat> 바로 대한민국이라는, 그리고 세계라는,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얽혀있는 사회에서 나름대로 교육을 받고, 그리고 사회적인 여러 가지 infrastructure, 이 사회의 간접 자본의 혜택을 받아가면서, 그리고 모든 사람을 고객을 상대로 해서 한국이라는 이 땅덩어리에서 자기가 컸다 하는 생각을 반드시 하셔야 되고, 이게 넓은 의미로 본다 그러면 세계 인류 육십오억과 이영권이라는 사람이 직간접적으로 연결이 돼 있는 것이다, 이런 생각에 아마 미치게 될 겁니다.
<clears throat> 따라서 사회공헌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당연히 자기가 사회한테 받은 것을 그대로 일부를 되돌려주는 노력을 하는 것은 대단히 대단히 아주 기본적이고 오히려 자연스러운 일일지도 모른다 하는 생각에 다다르게 됩니다. 이때 우리는 사회공헌을 실제로 해보게 되면 몇 가지를 얻게 되는데요. 첫째가 아, 사회가 나하고 유기적으로 연결돼 있다라는 걸 깨달음으로써 모든 사람을 더욱 소중하게 생각하는 이런 아주 중요한 예, 자기와 사회에 대한 존경심이 생긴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뿌듯함을 느낍니다. 아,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돈을 벌었다든가 사회에서 얻은 거를 일부를 사회에 환원함으로써 그거를 또 다른 사람이 가지고 더 큰 일을 하고 할 때 이것은 대단히 아주 큰 일을 하고 있구나 하는 것들을 느끼면서 뿌듯한 보람을 느끼게 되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요, 그런 거를 여러분 자제분이 됐든 밑에 있는 직원들이 보면서 늘 아주 그 상당히 존경의 표상으로 여러분 스스로가 떠오르면서요, 사람들 사이에서 여러분이 존경도 받게 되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아, 자기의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기회다 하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될 겁니다. 지금까지 사회공헌을 하는 사람들 보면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물질적으로 하는 사람이 있고요, 하나는 재능을 갖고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나는 대부분 돈을 많이 번 다음에 해야지 하는 생각을 가지시지 말고 작은 것이라도 바로 실천하는 사람이 나중에 더 많은 돈을 받았을 때 사회에 환원하는 확률도 높더라 하는 것 반드시 여러분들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사회공헌은 당연한 거고 우리가 사회에서 얻은 것을 일부 돌려주는 것은 자연의 큰 순환에 순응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어떨까 하고 제안합니다.